안녕하세요.
어, 어, 아이고. 어, 왔어, 왔어. 야, 내가 이번에 진짜 알바생을 잘 뽑은 것 같아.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이 마인드. 아, 마인드가 좋다. 어린데도 이렇게 마인드 좋은 친구야. 이렇게 일해주면 내가 든든하지.
그럼 저 지금 뭐부터 하면 돼요?
어, 저기 알바해본 적은 있어?
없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그런 마인드면 되지 뭐. 국밥집은 가봤지?
네.
그래, 이거 뭐 어렵지가 않아요. 국밥집 가봤으면은 그거 뭐 있는 거 다 똑같은 거니까 그냥 일은 하면서 배운다고 생각하면 돼. 어, 어, 그래, 그래.
알겠습니다.
저, 저, 손님 온다, 손님, 손님, 어, 손님, 손님, 어, 어. 손님 왔으니까 가봐, 가봐.
바로요?
어, 원래 일이라는 건 말이야, 바로 이렇게 하면서 배우는 게 빨리 늘어. 가봐, 내가 보조해줄게. 같이 가, 같이 가. 어, 어. 저, 저. 뭐해?
네?
인사해야지, 인사.
아, 아.
지금 오셨잖아, 인사. 어, 인사 해봐. 어.
손님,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아, 잠시만요. 아, 이 친구가 오늘 알바가 처음이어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야, 뭐 하는 거야?
응?
아, 인사를 지금 오셨잖아, 지금. 그렇게 인사를 하면 안 되지.
아,
다시 해봐, 다시, 다시, 다시. 어, 아, 네.
손님, 어서 오세요.
네.
Good, good, 잘했어. 어.
저 주문할게요.
주문은 키오스크에서 하시면 되고요. 음식 서빙은 로봇이 알아서 해줄 거예요.
아, 잠시만요. 야, 우리가 키오스크가 어딨어?
네?
무슨 키오스크가 이거 서빙, 그 무슨 로봇이 서빙을 해. 네가 갖다 줄 건데.
아, 아,
그냥, 그냥. <laughs>
여기 맛있는 거 뭐 있어요?
음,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추천해드려.
아, 아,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뭐.
여기 나가시면 그 미나리 삼겹살집이라고 있거든요. 거기도 완전 맛있고 그 옆에 십 미터만 가면 라면집 있는데 거기 완전 맛집.
잠시만요. 네, 잠, 잠시만 죄송합니다. 너 뭐 추천해 주는 거야, 뭐?
맛있는 거 추천해드렸는데요?
아니, 그것도 맛있는 건 맞는데 왜 남의 가게 걸 추천해줘? 우리 가게에 있는 거를 추천해줘야지. 우리 가게에 있는 것 중에 맛있는 거, 그거 추천해줘, 그거.
우리 가게 맛있는 거.
다시, 다시.
알겠습니다.
아.
아, 손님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가 있었어요.
네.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진짜 뭐가 맛있어요?
저희 가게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 어! 이 새우젓 진짜 맛있어요. 이거 완전 추천. 어, 사장님 이거 진짜 오, 너무 짜!
아, 잠시만요. 음식을 추천해줘야지. 왜 새우젓을 추천해줘? 음식을 추천하라고. 음식. 새우젓은 음식이 아니잖아.
새우젓이 음식이 아니에요? 그럼 못 먹는 건데 여기다 올려놓으신 거예요, 지금?
아, 그게 아니야. 야, 너, 너, 아, 그래서 너 하지 마. 내가 주문 받을 테니까. 아, 손님, 죄송합니다. 어, 뭐, 뭐 드릴까요? 제가 주문 받을게요.
저 그냥 돼지국밥 하나 주세요.
어, 돼지국밥이요?
네.
네, 손님, 저희가 이제 선물인데.
아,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 여기.
아, 거슴, 거슴.
아, 네.
아니, 못 보던 얼굴인데 여기 사세요?
아, 저 원래 수원인데 여기 근처에 볼일이 있어서.
그러시구나. <laughs> 아, 다 자주 오시고 뭐 이러면 좋죠, 뭐.
네.
손님, 여기 삼천 원이요.
네?
잠깐, 잠깐만, 잠시만요. 국밥이 지금 구천 원에 만 원 받았잖아. 그럼 천 원을 줘야지. 왜 삼천 원을 거슬러 줘?
아니, 여기까지, 수원에서 여기까지 직거래 하려고 오셨는데 택시비는 내고 해드려야죠.
야, 이게 당근이야? 무슨 차비를 내고를 해줘. 아이, 진짜로, 씨. 야, 너 내려봐. 너 이거 지금까지 잠깐 그 몇 분 일한 거 이거 알바비 이거 삼천 원이니까 이거 받고 너 가. 너 알바 못 하겠다? 야, 가! 가!
응?
애가 아니라 너 가라고. 일 못하니 이러고 어떻게 왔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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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너 오지 마!
네.
아유, 아유, 아우, 저렇게 일하러 와가지고 진짜로.
그럴 수도 있죠. 뭐 괜찮아요. 네.
다, 다음에 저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 좀, 예. 야, 야, 야! 너 뭐야? 왜 다시 왔어? 뭐 두고 갔어?
아니? 밥 먹으러 왔는데?
뭐?
주문 안 받아?
아, 손, 손님이세요? 너 뭐, 뭐, 뭐 드릴까요?
음, 여기. 어, 나 물 좀 포장해줘. 여기 물이 제일 맛있더라. 자, 여기 삼천 원.